근데 저걸 보게 되면은 Class A가 있고 common stock은 우리말로 하면 뭐죠? 보통주.
보통주.
그러니까 Class A가 있으면은 또 뭐가 있겠습니까?
B.
그렇죠. Class A가 있어. <laughs> 대단하네. <laughs> 근데 우리 답한 사람 있었나? 아, 여러분들 참 제가 이제 조교는 이제 그만 답하고 여러분들 이제 채팅방에 계신 김조교 천재라네.
아, 예.
채팅방에 계신 분들이 그 답을 하시면요. 답을 하시면 제가 우리 학교에서 선물을 전해주라고 오늘 받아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명함에도 넣고 다닐 수, 명함이나 지갑에도 넣고 다닐 수 있는 USB 스틱을 저희가 다섯 사람,
5분 드립니다.
예, 다섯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질문할 게 많거든요. 예,
최초로 답하신 분. 각 퀴즈별로.
그렇죠. 각 퀴즈별로 최초로 답하시면.
네.
근데 별풍선이 좀 떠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별풍선 주신 분, 그건 제 재량에서 <laughs> 어떻게든 좀, 예, 보내드리도록.
<laughs> 예, 예.
네. 해외 배송.
해외에 계신 분들 채팅방에 해외라고 해주시면 해외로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우, 해외 배송. 해외, 교수님, 저희 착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laughs> 네. 아, 그리고 참고로요. 정답 맞추신 분들께서는 이제 맞추시고 채팅방에 좀 남아달라고 하십니다. 저희가 배송 사고가 있어가지고요.
아, 그럴 수가 있구나. 딴 사람이 예.
네, 다른 분께서 이제 저희 됐습니다 하고 <laughs> 저희는 또 웬만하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네, 채널 고정해서 끝에 지금 여기 저희 말고 다른 분 도와주시는 테크니션이 있는데 그분, 예, 생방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채널 고정. 네, 네, 생방송이죠. 네.
예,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그 Class A가 있고 Class B가 있는데 이게 왜 다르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Class A는요, 우리가 일주에 1의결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Class B는 일주에 무려 10의결권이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퀴즈인가요, 교수님?
이거 퀴즈였어요.
자, 이거 뭘까요?
미국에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걸 하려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러다가 헌법소원까지 갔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골드 스톡 아니고요. 우선주도 아니고 이러한 주식을 바로 차등 의결권 주식이라고 그래요. Dual class stock. 우리가 그 비행기를 탈 때도 이코노미 클래스가 있고 비즈니스 클래스 있고 퍼스트 클래스가 있는데, 그래서 이걸 차등 의결권 주식이라고 해요.
불평등주.
<laughs>
<laughs>
불평등주. 불평등하죠. 근데 의결권에 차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등 의결권 주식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그럼 더 쉬운 문제 하나 할게요. 쉬운 문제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구글을 창업한 두 사람 누굴까요? 구글을 창업한 두 사람.
아, 고3도 들어오는구나. 열심히 해요. 꼭 KAIST 들어 바랍니다.
검색, 검색. 여러분들 검색, 검색하면 다 나와요.
<laughs> 검색. 자, 래리 페이지, 마크 주크버그는 아닌데.
어, 세르게이 브린. 여기 같이
예. 수맹 씨, 델비세이, 데빌세이.
수맹님.
예, 수맹 씨가 제일 먼저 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네, 수맹님, 네, 맞추셨어요. 남으세요.
<laughs>
<laughs> 맞춰서 남아야 돼.
브린하고 페이지가 창업주입니다. 브린하고 페이지가 창업을 하는데 그 벤처 캐피탈에 돈을 끌었으면서 처음엔 100% 자기 자본이었지만 그러면서 자기 지분이 이 IPO 가기 전 때는 1.6%, 1.6%씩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슈미트라고 그 에릭 슈미트라는 분은 나중에 venture capitalist들이 아, 너희 같은 그 스탠포드대 박사과정생이 큰 기업을 운영하기는 힘들겠다.
음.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이 도와줘라. 그래서 그 슈미트가 2001년에 조인했습니다. 98년에 창업했는데. 그래서 슈미트가 0.6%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IPO 가기 전에. 그럼 이 세 사람들의 지분을 그냥 합치면 3.8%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일주 2 의결권으로 가면. 근데 10의결권으로 가게 되니까 38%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제 배당 지분권을 3.8%밖에 안 되지만 컨트롤할 수 있는, 회사를 통제할 수 있는 권리, 의결권 38%가 돼서 효과적으로 이제 그 회사를 통제할 수 있게 된 거죠.
아. 음. 교수님 질문해도 될까요?
네. 네네네.
그럼 보통 이렇게 투자를 받을 때 일부러 class B로 받는 건가요?
네.
보통 창업자들이?
창업자들은 이미 처음부터 가질 때 class B였고 이렇게 기업을 공개할 때는 Class A common stock, 예, Class A 보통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아, A로 공개해서.
근데 이게 이때 처음 한 건 아니고 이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차등 의결권 주가 창업한 사람들이 회사가 커지고 많은 외부 자본을 끌어들인 다음에도 회사를 계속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유인으로 작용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게.
음.